자, 오늘 주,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 교독하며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지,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키며 내 성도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따라 땅의 그 나무를 내고 밭의 나무 열매를 맺으리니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에 너희를 두렵게 줄 것이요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낼 것이요 엄청히 땅에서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의 백을 쫓고 너희 이발을 쫓으리니 너희 너희 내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올해 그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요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리리니 그러므로 너희 어둡고 생명의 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가져갈 것은 흙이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 끝까지 행하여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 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가 헛되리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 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두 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훔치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소유를 즐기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나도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읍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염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우두하는 양식을 거슬리니 열 너희 하루에서 너희 떡을 구워 주위에 달아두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전들을 헐며 너희의 분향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무수게 우상들 위에 던지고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읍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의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고라 하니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며 그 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에 땅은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그 땅에서 내가 그들을 말아말아 갖게 하리니 그들은 땅에 그들이 있었지 너희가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도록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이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쇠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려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잡을 것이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 이삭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나라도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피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그와 전에 모세를 보라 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네. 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또 역사하심이 우리 모두 위에 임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레위기 이십육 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어, 앞에서 앞장에서 우리 보았습니다만 이십오 장에서 어, 안식년과 희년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칠 년 만에 안식년을 지켜라. 또, 어, 안식년이 일곱 번째 오는 마흔아홉, 그 다음에인 오십 년째 되는 날은 희년으로 지켜라. 모든 사람은 소유지로 또 각기, 에, 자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 보았지만 안식년, 희년을 지켰나요? 못 지킨 것 같아요. 네, 한 번도 못 지킨 것 같아요. 그, 왜 그래요? 음, 욕심 때문이죠. 인간의 욕심이 에, 그것을 지키지 못하게 하죠. 내 것을 내려놓지 못하죠. 그래서 그 법은 지켜지지 않은 듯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인데, 에, 본문 말씀에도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뭐 우상을 섬기지 마라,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또 성소를 어, 경외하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음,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을 볼게요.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앞에 장에서 안식년과 희년을 준행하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일 절과 이 절에도 우상을 만들지 마라, 안식일을 지켜라, 음, 성소를 어, 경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지키면 이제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나오는 말씀이 지키면 주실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말씀이에요. 철 따라 비를 내릴 것이고 열매를 허락해 주실 것이고 너희가 배불리 먹을 것이고 안전하게 살 것이고 땅에서 평화를 누릴 것이고 번성할 것이고 창대하게 될 것이고 뭐 이런 축복의 내용의 말씀이 쭉 들어있어요. 가장 큰 축복이 뭐예요? 가장 큰 축복은 십이 절이죠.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아멘. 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이 내가 되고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것. 이것처럼 큰 축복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주시겠다는 것. 예, 뭐 하면? 말씀대로 준행하면. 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안 되는 일이 없단 말이죠. 다 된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다. 그러니까 지켜라. 지켜라. 근데 지켜요? 못 지켜요? 못 지켜요. 왜요? 욕심 때문에.
다 주신다는데도 못 지켜요. 욕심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십사 절. 십삼 절까지가 축복이에요. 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한마디로 준행하지 아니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십육 절 이하에는 준행하지 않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징벌에 대한 말씀이 들어있어요. 징벌에 대한 말씀이 훨씬 많아요. 어, 이런 징벌을 말하죠. 재앙을 내릴 것이다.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한다. 너희의 수고가 헛될 것이다. 열심히 파종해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 재앙이 내릴 것이다. 칼을 보내리라, 염병을 보내리라, 대적의 손에 망하리라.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않으리라. 참 슬프죠, 그죠? 먹어도 배부르지 않은. 좋은가요? 그렇게 그런 무지무지한 하나님의 징벌이 내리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런 말씀이에요. 너희가 그런 재앙을, 그런 징계를 받았는데도 여전히 준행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그런 징계를 받았는데도 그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그럼 내가 더 큰 재앙을 내리리라. 더 큰 재앙을 내리리라. 심지어는 너희, 너희가 아들의 살을 먹을 것이다. 너희가 딸의 살을 먹을 것이다. 아들을 잡아먹고 딸을 잡아먹는 상황이 되는 건 끔찍한 일이죠. 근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잖아요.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참 불행한 일이죠. 땅이 황무하게 될 것이다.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다. 아, 이런 재앙에 대한 말씀을 쭉 하고 있습니다. 음, 뭐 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한다. 하나님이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라고 하는 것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왜 많은 재앙에 대해서 얘기했을까요? 사람들이 지키지 않을 것이 거의 뻔하니까. 욕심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을 것이 너무 명백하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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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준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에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지 않는 자들을 향한 징계를 주님은 오늘날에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기를 하나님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되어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결단하고 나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면 하나님이 축복하리라, 하나님 말씀에 준행하지 아니하면 너희 망한다, 너희 징계를 당한다 말씀하시고, 징계 당한다, 너희 망한다, 그리고 끝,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가면 좀 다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마지막에 보면 사십이 절에 보면 그렇게 징계하는데도 사십이 절에 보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한다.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라고 말씀해요. 참 그게요, 참 사십오 절에도 보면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랬어요. 무슨 이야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 우리를 징계하신다, 심판하신다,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막 말씀하시지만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이삭과 맺은 언약, 야곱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여 너희를 살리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리고 싶은 거죠. 하나님은 사람들을 축복하고 싶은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서 우리가 곁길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여 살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주의 말씀 따라 주님의 뜻을 따라 준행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잘못된 길, 죄악의 길로 가지 않도록 도우시고 늘 깨어 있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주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제목 제목마다 하나님 큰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마음껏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정성껏 드린 예물을 축복하오니 성령님이 임재하여 주시고 귀한 예물이 은혜의 예물, 값진 예물, 축복의 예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 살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